1620년 영국의 청교도인 35명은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북아메리카 대륙으로 떠났습니다. 종교적 박해를 피해서 종교의 자유를 찾아 이주한 것입니다. 종교를 가진 신앙인들에게 있어 종교의 자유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은 제20조 제1항에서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헌법이 종교의 자유를 보장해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자유와 평등은 모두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가치이지만 양자는 서로 대립관계에 있기 때문에 자유와 평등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평등이 커지면 자유는 줄어들게 되고 반대로 자유가 커지면 평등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유와 평등은 적절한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평등법은 평등을 과도하게 보장하기 때문에 자유와 평등의 균형을 파괴합니다. 즉, 지나친 평등의 보장은 자유를 박탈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평등법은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신앙의 자유를 제한, 축소, 박탈합니다. 헌법이 신앙의 자유를 보장해주고는 있지만 새로운 법률을 만들어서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평등법이 만들어지면 신앙의 자유가 줄어들거나 거의 없어져 버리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 2021년 6월 16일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우리가 누려왔던 종교의 자유를 억압, 제한, 박탈하는 평등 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평등법은 종교 영역에도 직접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예배, 성경 공부, 수련회, 종교 집회 등에서의 설교와 발언이 차별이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선교를 한 경우에는 위자료 청구 집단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천문학적인 금액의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타종교인, 무신론자 등에게 전도를 할 경우에 종교적 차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신천지, 이단 등의 출입을 금지하는 현수막이나 벽보를 게시하는 경우 차별, 즉 분리, 구별, 제한, 배제, 거부 표시 또는 조장 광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성당, 사찰, 교회가 종교 교리상의 이유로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를 채용하지 않는다면 평등법 위반으로 인한 법적 제재를 당하게 됩니다. 동성 결혼식을 위한 교회 시설 사용이나 주례를 거부한 경우에는 시설 사용 등 차별이 될 수 있고 평등법 위반으로 인한 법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신학교의 경우에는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의 입학 또는 목사 자격 취득을 허용하지 않으면 교육기회 등 차별로 인한 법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차별 행위를 반복한 경우에는 3배에서 5배의 징벌적 손해배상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평등법은 일제시대 신사참배 강요와도 같습니다. 동성애 성전환 사상이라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신앙인들은 무자비한 종교 탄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한국교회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7,000명과 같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종교의 자유를 지켜내기 위해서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그리고 일치 단결하여 한 목소리로 평등법을 반대하여야 합니다. 종교를 탄압하는 평등법에 대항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룩한 군사가 되어 주십시오.